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오늘 날씨도 좋고 또 모두가 다 기뻐하는데 하나님 이제 주미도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시고 또 엄마도 빨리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재영이도 주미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잘 지내게 도와주옵소서. 또 할머니 할아버지 한국에 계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또 계신 우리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다 기뻐합니다. 우리 온 식구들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의 축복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도 잘 받네. 응? 주미가 눈 뜨고 기도받네.
대단하네.
많이 많이 울었어? 지금은 안 울어?
어때, 재영아? 사랑이가 안 울어?
많이 많이.
재영이 기침 또 했어?
어, 기침 좀 하더라고.
그 집에 있는 거 약 가져가야 되는데.
응? 뭐 약 있어?
칙칙하는 거 해주지. 응.
아이고,
왜 그랬네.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참.
주미가 오빠가 부르니까 좋아가지고 움직인다, 얘.
아무튼,
음,
<laughs>
또 불러봐, 주미야. 그래.
네, 아, 그 근처에서 어떻게 해주시든지 해야지.
만지고 싶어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어떻게 또 왔다 갔다 또.
요거만 요렇게.
이렇게 내일 만질 수 있대.
내일도 터트리는 것만 하실 거죠?
응.
그러니까, 아, 운전 조심하셔요.
아, 이쁘다.
왜 그래, 사랑이가?
알겠습니다.
사랑이가 좋아서 그러는 거야.
네.
음,
주미, 주미가.
오빠가 좋아서. <laughs> 오빠도 좋아?
오빠 그런다.
닮았네.
닮았어.
음.
눈 뜨네.
네 오빠
화성아!
비슷하지?
화성아!
<laughs> 아직 사랑이는 말을 못해서 대답 못하니까 재영이가
못 들어.
안녕.
이해해줘.
화성이가 왜 이렇게 했어?
좋아서.
음,
화성아!
오빠 안녕. 그랬잖아.
음.
사랑이는 마음속으로 대답하는 거야, 재영아. 말을 못하니까.
신기하네. 말은 못하니까.
응.
많이 들었을 거야. 오빠 소리를 많이 들었어, 뭐.
응.
응?
<laughs>
눈을 뜨려고 그러네.
사랑아.
어, 눈 떴네.
응.
누구 닮았어?
지영이 닮았어.
재영이 닮았어? <laughs>
엄마 거기, 단 아니야. 거기 해적할 거야?
음. 아니, 나 할머니 집에서 있을 거야. 재영이랑.
할머니 집에 이제 엄마 있어야지.
자, 보세요.
응, 만지지 마요.
거기 예쁘다 해.
예쁘다 해줘. 어,
거기는 예쁘다.
얼른 괜찮아.
예쁘다.
예뻐?
어, 주미가 움직이네?
애기가,
움직여?
오, 오빠 반가워.
오빠! 이러는 거야.
뱃속에서 오빠 목소리 많이 들었는데. <laughs>
<laughs>
응.
좋아, 재영이? 응.
주미도 좋아하는 것 같으네.
<laughs>
주미 좋아하지요.
음.
재영이가 좋아하지.
그래.
왜 주미가 왜 하품 안 해? 하품.
아픔 이따
하품?
하품 아까 했어.
아까 했어.
주미 잠 많이 자서 그런가 봐.
또 하품한다.
아, 그 주미 안 했어.
어휴, 재치기도 한다. 재치기도 하네. <laughs> 하품하고.
신기하다.
신기하지.
뭐 먹고 싶은가 봐.
어저께 복숭아 밭에서 헤맸댄다.
뭐 먹고
<laughs>
하가마 젤리 먹을래?
아니, 엄마 우유를 먹어야지, 어이 엄마.
<laughs> 아직 못 먹는데.
종이 봉투에다가 며칠이나 놔둬야 돼, 할머니?
재영아.
말랑해지려면?
응, 응. 그냥
예쁘다 해줘.
예뻐? 자꾸 만지고 싶으지?
살짝만.
예뻐서. 살살 이렇게 쓰다듬으면 돼.
이렇게 쓰다듬는 거 괜찮아. 쓰다듬어도 돼.
얼굴은 만지지 말고 배 이렇게 쓰다듬어.
어,
옳지. <laughs>
배 어디 있어, 배.
내가 지금 그 사람 앞에
안 된대.
12,000.
15,000불?
근데 이제 그분이
뽀뽀는
이거 뭐야, 이거?
자기가 들어간 돈을 다시 제대로
이거
아,
정산해서 정확하게
응.
이게 뭐야, 이게?
말씀드리겠대.
어느 거?
근데 2,500불 정도일 텐데 더
이거 오래 있는 거.
이거?
정확하게 알려드리겠다.
이거 주미 눕는 침대야.
어, 간지러.
이거 애기 침대.
음.
그래도 뭐 입회비 안 들어가고.
되어 있는데?
재영이 집에 있잖아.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주미가 오빠가 부르니까 좋아서 또 만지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매일 만질 수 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아, 사랑이가 좋아서 그러는 거야. 오빠가 좋아서.
너는 축복의 씨앗
오빠도 좋아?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아직 사랑이는 말을 못해서 대답 못해도 재이가 이해해주는 거야. 좋아서. 사랑이는 마음속으로 대답하는 거야, 재영아. 말을 못하니까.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재영이 닮았어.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laughs>
완전히 집에 있지, 엄마 있지.
자, 보세요. 거기 예쁘다 해. 거기 예쁘다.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어? 오빠 반가워. 뱃속에서 오빠 목소리 많이 들었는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좋아, 재영이? 아까 했어?
또 재채기 잘해. 재채기.
아니,
응,
너 먹고 싶을까 봐.
그러니까 엄마한테 생겼대.
뭐 하가맛 젤리 먹을래?
<laughs> 아직 못 먹는데.
엄마 우유를 먹어야지, 어이 엄마.
종이봉투에다가 며칠이나 놔둬야 돼, 할머니?
재영아.
말랑해지려면?
에, 에. 그냥
예쁘다 해줘.
예뻐? 자꾸 만지고 싶으지?
살살만.
예뻐서. 살살 이렇게 쓰다듬으면 돼.
이렇게 쓰다듬는 거 괜찮아. 쓰다듬어도 돼.
얼굴은 만지지 말고 배 이렇게 쓰다듬어. 옳지. <laughs>
배 어디 있어, 배.
내가 지금 그 사람 앞에
안 된대.
12,000.
15,000불?
근데 이제 그분이
뽀뽀는
이거 뭐야, 이거?
자기가 들어간 돈을 다시 제대로
이거
아,
정산해서 정확하게
응.
이게 뭐야, 이게?
말씀드리겠대.
어느 거?
근데 2,500불 정도 올 텐데 더
이거 오래 있는 거.
이거?
정확하게 알려드릴.
이거 주미 눕는 침대야.
간지러.
이거 애기 침대.
그래도 뭐 입회비 안 들어가고 얼마야.
되어 있네.
재영이는 집에 있잖아.